타이틀곡 선행곡도 아닌데 굉장해. 1위 축하합니다. 백현과 뉴진스가 붐붐 댄스라는 장면이 귀여웠어. 역시 하이브의 전략은 훌륭해. 이브 프시케는 후속곡이라기보단 제2탄이라는 성격이 강했기 때문에 떡상한 게 아닐까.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 같은 느낌. 후속곡이라고 해도 이를테면 커플링곡 1위를 차지한 격이네요. 아직 top3에 머물러 있는 다른 그룹의 지속력도 굉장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현재도 멜론 차트 top10 안에 들어있다니 굉장해. 저는 타이틀곡보다 이브프시케 쪽을 좋아해요. 나도 이브프시케가 좋아. 이 곡은 팬덤 때문에 떡상한 게 아니라 곡 자체가 좋아서 그런 거야. 르세라핌 역시 굉장해. 타이틀곡이 아닌데 1위 하다니 축하 축하. 그런데 1위 후보곡이 르세라핌, 아이브 에스파라니 나온지 제법 된 곡들인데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네요. 만약 언포기븐 말고 이 곡이 타이틀곡이었다면 어디까지 음원 성적을 올릴 수 있었을까? 현 시점에서 보면 언포기븐보다 이브프시케 쪽에 힘을 불어넣고 있네요. 중독성이 너무 강해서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무한 재생되고 있어. 1위 축하해요. 르세라핌 곡 중에 Blue Flame을 가장 좋아했었는데 이브프시케도 그에 못지않게 좋아해서 매일 듣고 있어요. 이번 곡으로 르세라핌을 다시 보게 됐어. 곡 자체가 좋은 것도 있지만 퍼포먼스가 굉장하고 멤버들의 잠재력도 높게 느껴졌어. K-팝 4세대 걸그룹 모두 화이팅! 원래 이렇게까지 대대적으로 프로모션할 예정이었는지 뮤비를 찍고 있어서 그럴 가능성이 크지만 반응이 좋아서 프로모션을 강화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하이브 마케팅팀은 얄미울 정도로 일을 잘해. 하이브의 신자유주의적 사상과 르세라핌의 궁합이 너무 잘 맞아서 약간 무서울 정도야. 노미네이트곡 전부 굉장해요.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르세라핌이 1위를 차지해서 정말 기뻐. 이브프시케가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아. 르세라핌을 좋아하지만 미야와키 씨의 화력 오타쿠가 눈에 거슬려. 다른 멤버들보다 이상한 열정을 보여서 다른 팬들이 무서워서 다가가기 어렵게 만들고 있어. 그런 느낌 전혀 없는데요. 그것보다 이상할 만큼 사쿠라를 질투하는 배후 세력이 훨씬 무서워. 난 이브프시케보다 임퓨리티즈 쪽이 좋았어. 언포기븐 언포기븐 보이즈로 팬덤의 결속을 끌어올리고 싶었겠지만 결국 붐붐 쪽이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 이브프시케 1위 정말 축하해. 역시 투표한 보람이 있었어. 우리 르세라핌 자랑스럽고 모두 붐붐해져서 완전 감동 먹었어.